최진사의 큰아들 이마에 붉은 종기가 생겨났다. 종기는 순식간에 커지더니 터져버렸고 이마에 구멍이 뚫린 최진사의 큰아들은 피를 뿜어내며 죽고 말았다. 둘째 아들도 셋째 아들도 이마에 종기가 터져서 죽어버렸다. 그것은 억울하게 죽은 처녀귀신 때문이었다. 블루의 기묘한 이야기. 일가족을 몰살시킨 처녀귀신. 귀신이라는 말을 들으면 서양 사람들은 흰색 시트 귀신을 떠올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얀 소복을 입은 처녀 귀신을 떠올린다. 이처럼 처녀 귀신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귀신으로서 수많은 창작물의 소재가 되어왔다. 한 맺힌 처녀 귀신은 젊은 여자의 몸을 빼앗거나 병들게 하거나 자신을 죽인 사람에게 잔혹하게 복수하거나 죄 없는 사람들을 마구 해치기도 했다. 그래서 젊은 처녀가 결혼을 못하고 죽었을 경우 처녀 귀신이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다. 남자 옷을 입혀서 거꾸로 묶거나 관 주위에 가시덩굴을 둘러치거나 남자들이 많이 다니는 십자로에 묻어주거나 영혼 결혼식을 치러주거나. 하지만 처녀의 억울함과 원한이 너무 강하면 그런 방법도 통하지 않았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오십여 년 전 강원도 강릉의 최씨성을 가진 양반이 살았다. 그는 큰 부자였고 글 공부도 열심히 해서 최진사라고 불렸다. 그러던 어느 날 최진사의 큰아들 이마에 붉은 종기가 생겨났다. 최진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종기는 순식간에 커지더니 터져버렸고 이마에 구멍이 뚫린 최진사의 큰아들은 피를 뿜으며 죽고 말았다. 그런데 얼마 뒤 둘째 아들의 이마에도 붉은 종기가 생겼다. 최진사는 급히 용한 의원들을 데려왔다. 하지만 둘째 아들도 종기가 터져 죽어버렸다. 둘째 아들의 장례식이 끝나기도 전에 셋째 아들의 이마에 종기가 났다. 셋째 아들도 이마에서 피를 흘리며 죽었다. 최진사가 자랑하던 세 아들이 한꺼번에 죽어버린 것이다. 이제 남은 건 큰아들이 남긴 손자뿐이었다. 바로 그때
할아버지, 이마가 간지러워요.
뭐, 뭐라고?
손자의 이마에도 종기가 돋아났다. 최진사와 그의 부인이 충격과 공포에 빠졌다. 그 아이마저 죽으면 가문의 대가 끊어지기 때문이었다. 아무리 용한 무당이 굿을 해도 소용없었다.
그러는 동안 손자의 종기는 더욱 커져갔다. 바로 그때 김생원이라는 사람이 나섰다. 그는 최진사 집에 사는 식객이었다.
내가 그동안 최진사의 은혜를 입었으니 이번에 그 은혜를 갚아야겠다.
김생원은 주문을 외우고 부적을 태워서 가택신들을 불러냈다.
너희들은 이 집을 지키는 신들이 아니냐? 왜 가만히 보고만 있는 게냐?
저희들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집 창고에 원한을 품은 귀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생원이 가택신들을 앞세우고 창고로 갔다. 그러자 소름 끼치는 울음소리와 함께 처녀 귀신이 등장했다.
난 원래 이 집의 하녀였어. 그런데 최진사가 나를 겁탈했고 그걸 알게 된 부인이 날 창고로 끌고 가서 죽였다. 그것도 내 이마에 송곳을 쑤셔박아서 이마에서 피를 줄줄 흘리며 살려달라고 애원하던 날 비웃으며 무거운 돌과 쌀가마니로 눌러버렸지. 나는 꽃다운 나이에 시집도 못 가고 억울한 원혼이 되었어. 너희들도 똑같이 해줄 거야. 이 집의 대를 끊어버린 다음 모조리 죽여버릴 거라고.
어호, 처녀귀신의 원한이 참으로 깊구나. 하는 수 없지.
김생원이 온 힘을 다해 장군신을 불러냈다. 장군신이 처녀 귀신을 깊은 산속으로 끌고 가서 봉인했다. 그러자 손자의 이마에 있던 붉은 종기가 사라졌다. 다음 날 최진사가 하인들을 시켜 창고를 열어보았다. 이마 한가운데에 송곳이 박힌 시체가 있었다. 죽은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마치 살아있는 듯했다. 최진사는 그 시체를 불에 태웠다. 최진사 댁이 마침내 평온을 되찾았다. 최진사는 김생원에게 많은 재물을 주려고 했다. 하지만 김생원은 어딘가로 사라진 뒤였다. 그로부터 약 십 년 후 처녀 귀신의 저주를 피한 손자가 무럭무럭 자라서 어른이 되었다. 그리고 혼인을 해서 건강한 아들을 낳았다.